멸치 볶았어요. 처음으로 해봤는데 레시피 보고. 근데 간은 좀 적당히 맞아요. 요리는 자꾸 해야 는 것 같아요. 한 번 해서는 안 된 것 같고, 한 번 해서 이게 아니다 싶으면 노하우를 어떻게 만들어서 하면 반찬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손에 뒤었어요. 아파요, 아파. 아, 쓰러, 쓰러. 오늘 요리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맛있겠죠? 멸치볶음. 견과류도 들어갔어요. 맛나겠죠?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바이. 손을 뒤었어요. 아파요. 아야, 아프다. 날씨가 무지 더워요. 이제 마지막 오뎅 볶음이 남았어요. 오늘 반찬 4가지 했어요. 만나겠죠?